할렐루야. 예, 우리 옆에 성도를 축복합시다. 뭐라고 축복했으면 제일 좋겠습니까? 여러분의 가장 축복할 수 있는 언어로 성도를 축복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 축복하라 그러니까 아예 딱 눈 감고 <laughs> 앉아 계신 분도 계시고요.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나와 성도님은 예수님 때문에 가장 행복한 사람이고 형통한 사람이고 잘 되는 사람이고 살아나는 사람입니다. 예, <clears throat> 제가 어, 우리 성도님이 어, 이렇게 코로나도 오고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많이 힘들어하셔서 심방 나와서 말씀을 나누면서 강단 말씀 페이퍼로 하루에 다섯 번씩만 또박또박 성경 암송, 성경 읽으면서 다섯 번만 한번 해봐라. 꼭 한번 실천해봐라. 그리고 제가 심방 예배를 드려주고 왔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제게 카톡이 왔습니다. 목사님, 하루에 다섯 번을 그렇게 하니까 내 속에서 영적인 힘이 생긴 것 같아요. 영적인 힘이 안 생기니까 찬송도 안 나오고 성경도 못 읽겠고 예배할 힘이 없습니다. 물론 지금 우리 영상은 보고 계실 겁니다. 영상으로 예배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루에 다섯 번 그렇게 목사님이 시킨 대로 하고 나니까 속에서 뭔지 모르게 영적인 힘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카톡을 보내왔어요. 저는 올해 아마 육십칠 년, 육십오 년째 정도 예수를 믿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주일학교 다니면서 설교 많이 들었어요. 또 제가 목회를 하면서 삼십 년 넘게 제가 부교육자까지 다 하면 지금 거의 사십 년 가까이 돼요. 설교 많이 했어요. 나이가 먹어가니까 제게 하나님의 성경을 가르쳐줬던 분들의 이름도 잘 생각이 안 나요. 수많은 목사님들과 선생님들과 전도사님들이 저를 사역하셨겠죠. 근데 기억 잘 안 나요. 물론 설교 뭐 이렇게 대충은 뭐 또 나는 것도 있지만은 거의가 설교는 생각이 안 나갑니다. 안 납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얼굴도 가물거려집니다. 또 제가 수많은 설교를, 제가 목회만 삼십이 년을 했는데 제가 했던 설교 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어쩌면 제가 오래 한 설교도 제가 다 기억 못해요. 그걸 다 기억 못하죠.
저는 요즘 그거 말씀이 너무나 많이 생각이 나요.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라. 내 육체도 말라서 쇠잔해지는, 내가 했던 사역이나 모든 일들도 영광스럽게 보였던 모든 것들도 마치 말라버리는 쇠잔해지는 그런 날이 오지만, 내 육체가 지나가고 이 땅에 수많은 영웅호걸들이 지나간다 할지라도 영영이 영원히 영원히 쇠하지 아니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오늘 이 시편 백십구 편은요, 시편 백십구 편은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히브리 시의 대표적인 시, 모든 히브리 문학을 함축하는 것이 바로 시편 백십구 편이에요. 히브리 문학 전체를 함축하는 것이 바로 시편 백십구 편이에요. 또 이 시편 백십구 편 중에 또 한 구절을 뽑으라고 말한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얘기거든요. 전체가 가장 성경은 긴 성경 아닙니까? 근데 뭐라고 말씀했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또 내 길의 빛입니다. 길이라고 하는 것은 멀리를 보고 지금 달려가는 것을 길이라고 말하고, 발이라고 하는 것은 한 발 한 발 나가는 그것을 말하는 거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은 그렇게 말했어요. 제가 제 인생을 돌이켜봐요. 이 말씀을 비춰보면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에 뭐였는가? 여러분, 불이 없으면, 빛이 없으면요, 도둑놈을 만나고 강도를 만나고 사기꾼을 만나고 그래요. 인생 살면서 이상한 일들이랑 인생에 도둑이 들어와서 그렇죠. 예수님은 이것을 도둑이라고 말하죠. 요한복음 십 장 도둑이라고 말해요. 어둠 가운데 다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은 늘 말씀하시기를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는다. 구약에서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 자, 우리 성경 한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냥 백십구 편 십팔 절. 우리 같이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예, 우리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놀라운 것이 있다는 겁니다. 놀라운 것이 있는데 사람들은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백십구 편은 작자 미상이거든요. 이 시편 기자는 나의 눈을 열어서 이 율법 속에서 주의 놀라운 비밀을 보게 해달라고 그렇게 지금 호소하고 있어요. 이 속에가 만일에 일조짜리의 수표가 이 속에 들어있는데 안 열어봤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놀라운 것이 있다는 거죠. 근데 열어보지 않았어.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나의 눈을 열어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어떻게 키우면 잘 키우겠습니까? 여러분의 가족들이 어떻게 살면 행복하게 살겠어요? 여러분, 이 땅은요, 크고 작은 염려, 근심, 걱정, 질병, 문제 끊임없이 끊임없이 일어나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내겠다. 이것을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의 율법에서 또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에서 나에 대해서 기록하지 아니했더냐라고 말합니다. 엠마오의 제자들을 만났을 때. 그러니까 율법 모세오경도 그리스도에 대해서, 선지자들 하던 모든 말씀도 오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시편, 욥기, 뭐 참 이거 전부 다 이제 지혜서인데, 이 지혜서에 정말 이 신앙인들의 고백 속에서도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했다는 거예요. 왜요? 인간은 그거 모르면 별의별 일을 다 해도 별의별 짓을 다 해도 그 인생은 절대로 절대로 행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누가복음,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누가복음을 쭉 읽어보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놀라운지. 자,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한번 띄워주세요. 그냥 제가 좀 띄워달라고 아까 좀 몰랐는데 준비했어요? 예, 일 장 누가복음 일 장 같이 읽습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심이 없느니라. 옛날 성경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또 재미있는 말씀이 있어요. 자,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한번 띄워주세요. 그 다음 성경 구절입니다. 제가 오늘은 메시지 페이퍼를 안 썼어요. 성경 몇 구절 가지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어떤 말씀을 어떻게 사는가, 제가 오늘 설교를 짧게 하고 여러분이 설교를 하도록 좀 기회를 드리려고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를, 준비를 안 했어요, 사실은. 자, 같이 시작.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선이 쌓였대요. 그래서 선한, 선한 것을 내고 선한 열매를 맺고, 그 앞에는 열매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악한 사람은 마음에 악한 것이 쌓여가지고 입으로 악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말을 하는 사람은 악한 열매를 내고 선한 말을 하는 사람은 선한 열매를 낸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냐? 무엇이 쌓여있냐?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설교하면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사람이 그 사람이 바뀌는 거는, 자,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 구원을 받아요. 죄사함 받았어요. 원수의 손도 해방됐어요.
천국 갈 신분이 변한 거죠. 그러나 그러한 외적인 조건이 들어졌다고 그 사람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변한 거는 뭐가 변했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사람에게 들어가야 그 인생이 변하는 거예요. 재물 얻을 능력도 생기는 거예요. 죄의 권세를 깰 수 있는 힘도 생기는 것입니다. 근데 만일에 말씀이 없다, 그 속에서 마귀가 가르쳐줄 악한 것을 내겠죠. 그래서 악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띄워주세요. 자, 같이 갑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어, 엠마오로 낙심해서 도망왔던 제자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성경에 대해서 말했어요. 그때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인지 몰랐다가 나중에 말을 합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줄 때 우리의 속에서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더냐? 이들이 낙심하고 절망했던 이들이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들은 세계복음화, 땅끝까지 복음 전하기 위해서 인생을 내걸어버려요. 마음을 뜨겁게 한 것이 무엇이라고요? 말씀이 우리 속에서 풀어졌을 때 가능해요. 우리 속사람이 뜨거워져서 영적인 에너지가 나고 뭔가 이룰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같이 갑니다. 띄워주세요. 같이 가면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네, 거기까지. 뭐 헬라인, 유대인 이 말은 뭐 야만인, 옛날 성경 야만인까지 나와 있어요. 지식인이든 뭐 종교인이든 할 것 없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게 되면요, 모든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경의 가치관이 있어야 우리 자녀들이 그릇된 길로 안 가요. 교회 다녔다고 그렇지 않아요. 죄가 죄인 줄 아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조명돼야 죄가 죄인 줄 알고 내 인생에 어디에서 문제가 왔는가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몇 달 동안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기도에 대한 실질적으로 어떻게 기도할 것이냐 따라합시다. 말씀으로 기도하라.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냐니까 제 인생을 지나고 보니까 남는 것은 설교도 사라지고 메시지도 다 사라져요. 뭐만 남더라? 하나님 말씀만 남아요. 그래서 제가 뭐 올여름에 몇 번 얘기했습니다마는 저는 젊은 날 질병 뭐 질병을 굉장히 많이 앓았어요. 폐결핵을 앓았죠. 당뇨병을 앓았죠. 또 머리를 다쳐가지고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백혈병을 앓았어요.
아마 내가 조금만 돈이 있었으면 병원에 왔다 갔다 했으면 나는 죽었을 겁니다. 그런 모든 병이 한꺼번에, 이 팔십 년대 제가 촌대 그때 폐결핵이 오고 당뇨가 오고 제 몸무게 삼십칠, 팔십팔 킬로그램밖에 안 나왔어요. 그럼 머리를 다쳐서 너무너무 제가 고통을 했어요. 근데다가 백혈병이 와버렸어요. 그러면요 죽어요. 제가 조금만 돈이 있고 능력이 있었으면요 그 모든 병을 고치기 위해서 병원에 왔다 갔다 했으면 저는 죽습니다. 근데 병원에 갈 돈도 없고 병원에 갈 형편이 안 됐어요. 그리고 그 병이 또 무서운지도 몰랐어. 근데 하나님께 이 말씀을 붙잡고 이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하지 않는다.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면 밤에 달이 너를 상치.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믿어진 게 아니고요. 몸이 너무너무 힘드니까 밤마다 기도하는데 어느 날 내게서 어떤 일이 생긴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말씀이 믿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에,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고 그 징계를 받음으로 평화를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그래서 피를 흘려주셨구나. 그 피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셨구나. 그 피로 나는 죄사함을 받고 속량받고 치유받았구나. 이게 젊은 날 믿어졌어. 어느 날 기도하다가 믿어진 거예요. 그 한두 시간 기도해서 믿어진 게 아니에요. 뭐 한두 달 해서 믿어진 그 시간은 제가 모르겠어요. 어느 날 이것이 믿어지면서 내게서는 질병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흡수가 되고 질병이 떠나가고, 폐결핵이 왔는지 안 왔는지 몰랐지만 후일에 제가 수술하기 위해서 체크를 하니까 폐결핵을 알고, 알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기도를 해보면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요망을 많이 하잖아요. 요망한다고 하나님은 들어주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대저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말씀 자체를 하나님은 이루세요. 그래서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 보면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이룬 너희 천군과 천사들이여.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이루어져요. 질병이 왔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질병이 떠나더라는 거예요. 가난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왔는데 내 소득의 능력과 상관없이 인생을 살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이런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일한 만큼 돈 번다. 그것만큼 불신앙이 없다고. 그러면 돈 안 버는 목사들이나 선교사는 어떻게 살라고?
일한 만큼 돈 번단 말이 맞는 얘기입니까? 틀린 얘기예요. 따라합시다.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요, 복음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어디 복음 중심에 서 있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성경을 알아야? 성경을 알아야 교회가 뭔지, 성경을 알아야 복음이 뭔지, 성경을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신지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보면 굉장히 강팍합니다. 여러분, 강팍이 뭐야? 자기 중심으로 사는 게 강팍이에요. 오늘 지금 연휴가 지난주에도 연휴고 이번 주도 연휴니까 안 나온 성도 지금 많잖아요. 연휴니까 당연히 오늘 뭐 해야 된다는 거죠. 교회관이 없어요. 점점점 그렇게 돼버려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은 따라합시다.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입니다. 내 길의 빛입니다. 그래서 그 빛의 주인이 누굽니까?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곧 사람들의 빛이라. 말씀이 빛이에요. 말씀이 등이에요. 근데 그것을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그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죠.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라는 깊이가 깊어지고 높이가 높아지고 넓이가 넓어지는 것입니다. 자, 조금 뭐 제가 뭐 몇십 분 했습니다만은 오늘 제가 우리 성도님들이 어 제가 왜 제가 질병을 얘기했을 때, 저는 어렸을 때 제가 주일학교 다닐 때 굉장히 제가 지금도 있잖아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게 보니까 어릴 때 하나님이 나를 콜링하는 메시지였어요. 어릴 때, 내 초등학교 다닐 때 몰랐어요. 그때는. 내 가슴에 영원한 못처럼 박혀있어. 어릴 때 주신 메시지죠. 그냥 교회 가서 주일학교 때 들은 메시지인데 이게 하나님이 나를 콜링하는 메시지였더라고요. 자, 여러분이 살면서 여러분을 이끌어가는 말씀. 올 여름 내 제가 지금 육십구 절 가지고 지금 그냥 기도하라고 좀 주셨는데, 제가 오늘 그래서 내가 완전히 안 하려다가 완전히 안 하면 또 성도들이 서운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몇십 분 했습니다. 예, 오늘 우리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다섯 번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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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여러분, 빛도 빛 나름이에요. 반딧불 같은 빛도 있고 태양빛 같은 빛도 있고요. 인생길을 비추는 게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반딧불 같은 데서 인생길을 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태양빛 같은 데서 가는 사람이 있어요. 말씀의 능력이 내게 어떻게 작용하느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의 인생길이 빛 가운데 걸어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